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행복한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은 솔향산행 실방 라이브 경매를 합니다. 오후 7시 땡땡분에 실방 라이브 경매를 실시하니까 우리 선생님께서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판매 상품은 이렇게 보시면은 서반 몇 개, 서반 단역개체 3반 소멸됐지요. 3반 4개, 4개 세초 영치수, 그리고 입변 복년, 이것도 서반 단역개체 서반. 자, 이렇게 보시면은 계백, 얘는 계백이고, 자, 중투, 또 이렇게 보시면은 송정, 무명, 중투, 신라, 서반, 오늘 원명하고 이렇게 해서 오늘 한 30여 종을 오늘 경매를 할까 합니다. 30여 종. 오후 7시 땡땡분에, 7시 땡땡분에 우리 선생님께 저렴한 가격으로 실방 경매를 한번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번호 추천 번호 상품은 우리 선생님께 어제도 잠깐 보여드렸다시피 잠깐 보여드렸죠. 이렇게 보면 무명입니다. 이건 한국산에 제가 직접 산채한 거 선물로 번호 추첨해서 이렇게 드리고, 또 여기 보면은 산채 서반, 이거 며칠 전에 산채 한 겁니다. 변도 좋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변도 좋고, 자, 이렇게 한번 키워볼 만한 난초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선물 드릴 것은 만년청 단엽성. 이렇게 보면은 무늬가 지금 들어왔습니다. 이런 애들은 중투로도 터집니다. 중투로 터지면 대박이죠. 예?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만년청 중투가 없습니다. 일본에도 중투가 없고 우리나라에도 없고 중국에도 없어요.
제가 산채한 건데 무늬가 들어와 있죠. 무늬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저거는 다 산채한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들어와 있죠. 이런 애들도 지금 서로 산반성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산반성. 제가 이런 애들은 몇 개체를 갖고 있는데 오늘 번호 추첨해서 마지막에 번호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카란다도 두 분에게 드리고, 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꽃대가 올라오죠. 꽃대가 올라오면 망이 필요하죠. 망도 오늘은 난초 구매하시는 선생님께 망도 필요하다고 하면 3개 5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개 5개씩 필요하시다고 하면 오늘 난초 구매하시는 선생님께 무료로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이니까 그건 뭐 꽃대 이렇게 씌우려면 수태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우개로 그 망을 씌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떨어져 나가죠. 물 주고 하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상품 구매하시는 선생님께는 필요한 만큼 5개 정도씩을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오늘 월요일 오후 7시 땡땡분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이따 오후 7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